오, 이렇게 보니까 머리 예쁜데.
Thinking about how very broad.
Oh. What is this? Bleaching powder. I don't need that. 와, 이거 되게 어렵다. Oh no. 이렇게 하는 게 맞나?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Hello. 아까는 막 폭발하듯이 나오더니 왜 안 나와? 지금 삼십 분 정도 지났는데 이렇게 나왔어요. 한번 씻고 와볼게요. 지금 머리 감고 왔는데 요런 느낌? 햇빛에서 보여드리면 이렇게 보이나? 이렇게 햇빛에서 보면 더 안 보이네. 그늘에서 보면 요런 느낌이고 나름 만족스.
음.
우
준비된 걸
밀푀유 나베를 오빠가 해줬어요.
음, 왜 밀폐일까?
맛있겠다.
국물이 맑구만.
유, 맛있겠다. 잘 먹겠습니다. 띠리링. 올리브영에서 택배 시킨 게 왔습니다. 이야, 너무 신난다. 오.
요거 리얼 베리어 크림 요거 할인하길래 두 개를 샀고요. 요거 디얼 클레어스 선크림. 아, 왜 이렇게 안 보여? 요거를 샀어요. 끝. 얼굴이 다 안 나오네. 음, 이렇게 해야 되나, 여보? <laughs> 오빠, 일로 와봐, 자기도.
어, 왜 그래? 응?
<laughs> 이게 뭐람? 난 케이크 좋은데.
많이 드세요.
생크림 케이크.
생크림 많이 드세요.
생크림 케이크 먹고 싶어, 먹고 싶어.
생크림 케이크는 나도 나쁘지 않아. 우유랑 같이 먹으면 맛있더라고.
초코 케이크는?
별로. 다른 케이크는 별로야.
음, 치즈 케이크는?
그냥 생크림 살짝. 치즈케이크 맛있어요.
어, 그러면 고구마 케이크는?
먹을만해요.
다 좋아하네! 뭐야. 그냥 초코 케이크 싫다고 해.
아니야, 고구마 케이크는 그 무스가 많으면 좀 그래. 고구마가 많으면 좀 괜찮은데 무스라는 게 뭐라 해야 되지?
뭐라는 거야?
좀 몰라, 좀 기름기가 많은 거면은 배가 아파가지고 싫더라.
뭐라는 건가? 뭐라는 건가?
뭐라는 거야? 아니, 뭐 하는 거야? 부담스럽게. 큰일이다. 와이프 겐세이 들어왔다. 아이.
그게 뭐야?
요, 야, 여기 좋아. 어, 야, 여기 좋더라. 요집. 어.
소리 나네. 어. 갑시다.
저희는 지금 차 안에서 피크닉 중인데 도너츠랑 커피 이렇게 먹을 예정이에요. 노래가 안 꺼졌어. 그러고 보니까.
뭔 줄 알아?
빨래 기다리면서 지금 차에서 도너츠를 먹습니다. <laughs> 안녕. <laughs> 여러분, 지금 어, 저희가 인스턴트팟을 샀는데 연마제, 미루고 미루던 연마제 제거를 해서 오늘은 구운 계란을 이따가 해보려고 지금 여기 식용유랑 키친타올 하고 얘를 준비했고 뚜껑도 닦아주려고 여기 있고, 이 냄비는 그때 오빠가 마트 갔다가 혼자 마트 간 날 사왔더라고요. 아, 그래가지고 이거를 연마제 제거를 해야 됩니다. 일을 만드시네요. <laughs> 여튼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어머나. 이렇게 식용유를 묻혀준 다음에 이렇게 바닥에 흘려. 한 다음에 여기 속을 빡빡 문질러 주면 된다고 하더라고요. 오! 이거 보이시나요? 까맣게 나오네요. 오! 요렇게 신기하다. 짜잔! 어제 인스턴트팟으로 계란을 구워봤습니다. 여기 뒤에는 잘 자라는 파가 있고요. 한번 까볼게요. 짜잔! 요렇게 갈색이에요. 오!
자, 한 입 베어 먹어보면 안 단면이 어떤지 보여드리겠습니다. 음, 냥. 안녕. 오늘 날씨가 좋아요. 저희는 프리스비를 하고 있어요. 여기에 잔디에 사람이 없어가지고 social distancing 하면서 원래 공원 걷기를 많이 하는데 걸으면 여기 트레킹 한 사람들 마주쳐서 차를 타고 와서 그냥 잔디에서 프리스비를 하고 있습니다. <laughs>